안녕하세요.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 경련을 호소하는 아이들에서 열성경련은 가장 흔한 발작 질환입니다. 일반적으로 생후 3개월부터 5세 사이에서 중추신경계 감염이나 급성대사질환 없이 발열과 동반된 경련을 일으키는 질환인데요. 열성경련의 90% 이상이 3세 전에 처음 발생하며 생후 14에서 18개월에 절정을 이룹니다. 생후 6개월 이전과 5세 이후에는 열성경련이 드문데요. 만약 생후 5, 6개월 이전에 경련이 발생하는 경우는 열성경련보다는 중추신경계 감염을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열성경련을 일으키는 발열 원인으로는 상기도염, 인두염, 중이염, 폐렴, 위장염, 돌발진 등이 흔하며 이외에 비감염성 질환이나 예방접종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열성경련은 대부분 열이 나기 시작하여 첫 24시간 이내에 발생하는데요. 보통 38.5도 이상에서 경련이 발생하지만 경련 이후에 체온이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핵심은 체온이 얼마나 높은지보다 몇 도대가 되었든 얼마나 짧은 시간 안에 급하게 빨리 상승하냐입니다. 대개 전신형 발작처럼 의식이 없어지며 수초에서 수분 지속되지만 15분을 넘기는 경우는 드뭅니다. 보통 강직기와 간대기가 나타나고 경련 후에는 짧은 시간 동안 졸려합니다. 열성경련 아이의 30에서 50%는 첫 경련 후 재발을 경험하게 되며 한 번 재발한 50%에서 다시 또 한 차례의 경련이 발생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꾸 반복되면 뇌전증으로 진행되는 게 아닌지 우려하는 부모님들이 많으신데요. 일단 단순한 열성경련이라면 대부분 후유증을 남기지 않습니다. 다만 아주 드물게 발작이 15분 이상 지속되거나 전신 발작이 아닌 국소 발작의 형태를 보이거나 24시간 이내에 여러 번 발작이 나타나는 경우는 뇌전증으로 이행할 가능성이 높아지므로 이럴 경우 보다 정확한 진료를 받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